자, 에피쿠로스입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 철학 공부할 때 에피쿠로스 스토아, 회의주의 이런 거 공부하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에피쿠로스가 맞고요. 간단하게 역사적인 배경 맥락을 이야기해보자면, 자, 그리스 전성기가 있었잖아요. 그리스 전성기를 우리가 보통 BC 5세기를 봅니다. BC 5세기 페리클레스 시대로 보는데, 페르시아 전쟁에서 승리를 했죠. 페르시아 전쟁 승리. 그러다가 이제 그 델로스, 저기 뭐냐, 아테네하고 스파르타하고 전쟁을 합니다. 아테네, 스파르타. 아테네와 스파르타, 이거를 이제 우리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하거든요. 펠로폰네소스 전쟁. 그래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그 서구 사회에서 아테네와 그리스 자체 내전의 성격을 띠었죠. 그러다 그것이 스파르타가 승리를 하지만 그만큼 그리스 사회 전성기는 이제 내부 분열로 인해서 그리스의 쇠퇴, 그리스 문명의 쇠퇴가 되는 거죠. 문명. 그리스 문명 사회가 쇠퇴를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그리스 사회 전역을 이제 알렉산더라고 하는 알렉산더가 침략을 해서 통일을 하죠. 근데 알렉산더가 이 당시에 서쪽으로 안 가고 동쪽으로 갔어요. 동쪽 인더스 강 그 유역까지 갔단 말이죠. 그래서 알렉산더가 통일을 하고, 알렉산더가 통일을 하면서 이제 오리엔트 사회의 어떤 그 문화와 그리스 문화, 그다음에 아시아 문화가 섞인단 말이죠. 그래, 그걸 이제 헬레니즘 문화라고 이야기하죠. 헬레니즘. 그리고 알렉산더 이후에 이제 로마 사회가 드디어 열리게 됩니다. 역사적 배경 맥락에서 에피쿠로스, 그 다음에 스토아 문명, 여기서 나온 거죠. 그래서 헬레니즘 시대를 일리 갖고 나와서 헬레니즘 사회. 헬레니즘 사회는 어떤 사회의 성격을 띠었겠습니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그리스 사회가 최전성기에서 내분을 겪고 쇠퇴하는 시기였었잖아요. 그러니까 헬레니즘 사회에는 전쟁, 내전, 그 다음에 사회적 쇠퇴, 사회의 쇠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개인의 생존의 문제가 대두가 되겠죠.
형이상학, 뭐 도덕, 윤리, 우주란 어떻게 생겨 먹은 것이냐, 자연이란 어떤 존재냐라고 하는 추상적인 어떤 사회 철학보다는, 그리고 어떤 우주 철학, 사회 철학보다는 개인의 생존의 문제, 실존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20세기 이후에서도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실존주의 문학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그 실존주의 현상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등장했던 것처럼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도 전쟁, 내전과 사회의 쇠퇴, 대규모 전쟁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개인의 생존의 문제가 대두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헬레니즘 시대를 장식했던 네 가지 학파를 우리가 첫 번째로 에피쿠로스, 스토아, 회의주의, 신비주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거는 에피쿠로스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에피쿠로스 사람 이름입니다. 이 에피쿠로스의 사람 이름인데 에피쿠로스의 사조를 이어받은 그런 학파를 다 통칭해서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이야기하죠. 에피쿠로스는 우선 우주론, 여기서 이야기한 개인의 생존의 문제를 강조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뭐 우주론이라든지 세계 어떤 기원, 세계의 기원, 기원의 문제는 원자론에서 차용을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하죠. 우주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데모크리토스의 그 이론을 그대로 차용을 합니다. 데모크리토스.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데모크리토스는 뭐예요? 원자론이죠, 원자론. 삼라만상은 다 뭐로 이루어져 있다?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환원주의고, 환원주의. 유물론이죠. 간단하게 이 우주론에 대해서는 원자론으로 해석을 하고 넘어갑니다. 뭐 개인의 문제는 어떡하냐? 개인도, 인간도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원자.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 따라서 개인의 문제도 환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개인의 문제도 환원할 수 있고, 이 원자 물질이기 때문에 원자와 물질성의 고유한 개체성이 사라지게 되면 인간도 사멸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죽으면 끝이다. 이런 이론, 이런 사상의 배경 맥락이 어디라고요? 헬레니즘. 내전과 사회의 쇠퇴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삶을 초월한 대단한 고상한 가치를 추구하기에는 생존의 문제가 너무나 급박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 따질 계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죽으면 다 끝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인간은 쾌, 불쾌, 쾌락, 쾌락과 불쾌.
이렇게 나눴을 때 우리 인간은 쾌락을 추구한단 말이죠. 쾌락을, 불쾌를 피하려고 한다. 불쾌를 회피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삶은 결국 쾌락 추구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쾌락을 추구하는 삶. 쾌락 추구의 삶이야말로 그것이 유일한 삶의 방법이다. 삶의 어떤 방향이자 목적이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피쿠로스 하면은 쾌락주의라고, 그러니까 거의 암기식으로 우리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근데 모든 사상은요, 모든 사상은 갈래를, 가지를 쳐서 정반대 방향으로 출발한다 하더라도 그 반대 방향으로 출발하다가 그 사상을 각자 극단적으로 발전을 시키면 결국 나중에 가서 또 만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쾌락 추구의 삶을 이야기했지만 이것도 더 극단적으로 몰고 나가면 스토아 학파라든지 스토아 학파로 연결되는 측면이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 에피쿠로스, 스토아, 회의주의, 신비주의가 다 각자 다른 맥락에서 출발을 했지만 끝에 가서는 만나는 측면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쾌락을 추구하면 마치 이 쾌락론자들처럼 우리가 비춰질지 모르겠지만 에피쿠로스 사상은 여기서 쾌락을 또 나눕니다. 쾌락의 종류를 나눈단 말이에요. 그래서 쾌락의 종류에는 육체적 쾌락이 있고, 그 다음에 정신적 쾌락이 있고, 그 다음에 초월이 있다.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쾌락의 종류를 이렇게 나눈단 말이에요. 쾌락의 종류를 나눠서 정신적 쾌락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육체적 쾌락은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육체적 쾌락이 과하면 결국 불쾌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불쾌로 이루어진다. 고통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에피쿠로스는 쾌락을 추구하는 것을 목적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정신적 쾌락이 영원하다. 지속적이다. 지속적이다. 그래서 정신적 쾌락을 추구를 해요. 이런 측면은 스토아 학파하고 연결되는 측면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통이 없는 상태를 강조를 했어요. 고통이 없는 상태. 별거 똑같은 말인 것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육체적 쾌락은 어떠한 쾌락을, 자극적 쾌락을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고통이 없는 그 상태, 그 상태가 디폴트 값이 되어야지만이 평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평온, 평온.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쇼펜하우어 사상이라든지 불교 사상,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신비주의 사상하고도 연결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에피쿠로스는 쾌락을 강조를 했지만 에피쿠로스가 말하는 쾌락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감각적 쾌락이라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이고 초월적 쾌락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핵심은 에피쿠로스, 스토아, 회의주의, 신비주의, 다음 시간에는 이제 스토아 학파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이런 사상이 나온 배경 맥락을 우리가 봐야 돼요. 배경 맥락은 뭐냐? 대규모 전쟁이었다는 거죠. 대규모 전쟁. 그리스의 전성기가 끝나고 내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혹은 다른 나라의 그 노예로 팔려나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사회의 최전성기가 이제 완전히 이제 종결이 되는 그런 그 시국에서 거대한 우주의 어떤 원리라든지 세계의 원리라든지 형 이상학이라든지 도덕, 윤리 이런 걸 찾기 전에 개인의 생존의 문제를 강조하기 시작했다. 그런 맥락에서 개인의 생존 문제, 실존적인 문제를 고민하는 끝에 나온 학파가 뭐였다? 에피쿠로스 학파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에피쿠로스 사상의 간단한 맥락이었고 다음 시간에는 스토아 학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